안녕하세요. 미미다육맘입니다. 반갑습니다. 와, 화분들 정말 화려하고 예쁘죠? 네, 여기는요, 두구동에 있는 다육들의 향연에 왔습니다. 예쁜 화분들 한번 소개해 볼게요. 자, 여기 네, 명함 보고 시작하겠습니다. 네, 초점이 어, 부산시 금정구 중앙대로 이천사백 번지입니다. 네, 전화번호가요, 공일공에 삼육일육에 일팔삼칠입니다. 네, 택배 가능이죠. 자, 시간 관계상 바로 시작해 볼게요. 네, 여기 사각 화분인데요. 너무 깜찍하고 예쁘죠. 네, 실물이 더 훨씬 색감이 선명하고 예쁩니다. 제가 여기, 어, 립톱스하고 뭐 그런 아이들 심어 놓으니까 너무 예뻐서 제가 네, 매번 네, 보고 있는 화분인데요. 자, 요거 사만 오천 원입니다. 자, 사각 스타일이에요. 네, 모듬 심기 해놓으면 너무 예쁜 화분이고요. 자, 굽다리는 이런 식으로 네, 배수구 되어 있습니다. 자, 요거는 네, 식물이, 어, 들어가는 사이즈 먼저 내경 네, 구 점 오입니다. 자, 외경은 요거 십삼 센티미터예요. 자, 높이는요 육 센티미터, 제일 끝에는 육 점 오입니다. 자, 이렇게 너무 예쁜, 네, 그림도 너무 예쁘죠. 네, 아가가, 아우, 네, 나무, 어, 둥치를 타고 가고 있는데 아슬아슬합니다. 근데 너무 귀여워요. 자, 요거 사만 오천 원입니다. 자, 뒤에도 이렇게 되어 있고, 자, 뒤에도 이렇게 오드리 로고 찍혀 있어요. 네, 두 번째 화분 가격 동일합니다. 사만 오천 원이고요. 자, 이렇게 보실게요. 굽다리가 쑥 올라와 있고요. 자, 그림 뒤에도 옆에도, 그리고 여기 나비가 있고요. 뒤에는 오드리 로고가 있습니다. 자, 요거 심어놓으면 상당히 예뻐요. 립톱스 모듬 심기 하시면 네, 코너도 아주 괜찮겠네요. 자, 식물이 들어가는 사이즈. 네, 요거 구 점 삼 나옵니다. 구 점 삼. 네, 구 점 삼. 그리고 네, 십일 점 칠. 네, 그렇습니다. 내경, 내경과 외경이에요. 자, 높이 요거는 네, 여기서 굽다리 포함입니다. 네, 칠 점 칠이에요. 칠 점 칠. 네, 가격은 동일합니다. 사만 오천 원이고요. 아우, 다음은 네, 요거, 어, 사슴인가요? 네, 잘 모르겠습니다. 자, 요거는 아주 멋스럽게 표현되어 있어요. 자, 한 바퀴 이렇게 돌려드릴게요. 뒤에는 오드리 로고 옆에, 그리고 남, 여기 굽다리 배수구. 자, 위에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요거 외경은 십이 나오고 있고요. 식물이 들어가는 사이즈는 네, 한 십 센티미터 조금 안 됩니다. 아우, 예쁘죠? 자, 높이, 네, 굽다리가 조금 다, 다르게 되어 있네요. 네, 육 점 한 삼, 사, 네, 육 점 사 정도 됩니다. 자, 코너 립톱스 심어 놓으면 아주 예쁜, 네, 사각 화분 사만 오천 원입니다. 네, 다음은 오드리 꽃그림 분요. 네, 가격대가 팔만 원입니다. 예쁘죠? 붉은색과 약간 그린 계열, 그리고 보라와 붉은색 톤이 들어가 있는, 어, 세 점이 나와 있는데요. 자, 요거는 팔만 원씩입니다. 첫 번째 화분이에요. 한 바퀴 돌려드릴게요.
너무 예쁘고 화려하죠. 약간은 빈티지 하면서 또 화려하고, 자, 요 굽다리 보실게요. 배수구랑 세 개로 되어 있습니다. 자, 요거 네, 외경이에요. 외경은 요거 십이 점 삼 정도 됩니다. 자, 높이 말씀드릴게요. 십일 센티미터입니다. 자, 실물이 훨씬 더 진하고 선명합니다. 네, 가격은 팔만 원이에요. 네, 두 번째 화분입니다. 요거는 카키 계열, 제가 좋아하는 색감인데요. 너무 예쁘죠. 네, 밑에가 약간 네, 잘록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짓기가 편하게 되어 있고요. 한 바퀴 네, 빈티지 하면서 또 굉장히 고급지게 보입니다. 자, 팔만 원이에요. 자, 외경입니다. 자, 외경 재드릴게요. 외경은 십삼 센티미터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높이는 십일이에요. 네, 실물이 더 훨씬 선명합니다. 예쁘죠? 가격 팔만 원이에요. 자, 여기는 투톤으로 되어 있는데 너무 예쁘죠? 네, 다 투톤이네요. 이제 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고, 자, 빨강, 네, 보라, 보라 맞죠? 찐보라. 자, 한 바퀴 돌려드릴게요. 가격은 팔만 원입니다. 자, 배수구 굽다리 보실게요. 자, 사이즈. 네, 외경입니다. 요거는 외경, 어, 십이 점 오 나오고 있고요. 자, 높이는 십 점 오예요. 요렇게 세 점. 네, 굽다리도 상당히 예쁜데요. 네, 색감도 살짝 들어가 있습니다. 팔만 원씩에 판매를 한다고 합니다. 네, 다음 네 점은요. 인물화 세 점에 네, 새 그림이네요. 요거는 네, 유리 공예 기법으로 되어 있는 네, 화분입니다. 상당히 특이하고 예쁘죠. 자, 요거 할인 들어간다고 합니다. 자, 할인. 자, 이렇게 자세히 보시고요. 자, 요거는 네, 육만 원에 판매를 한다고 합니다. 네, 앵무새예요. 한 바퀴 돌려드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색감이 아주 네, 은은하니 예쁘죠. 자, 요거는 육만 원입니다. 사이즈 나쁘지 않아요. 자, 외경 재드릴게요. 네, 외경 십이, 내경은 네, 십 센티미터입니다. 자, 높이는 요거 십 점 오예요. 네, 까만색 유리 공예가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예쁘죠? 자, 요거는 네, 육만 원씩입니다. 사이즈 나쁘지 않고 굉장히 괜찮은 것 같아요. 어우, 좋죠. 네, 다음은 요 아이, 이 사람이 네, 제임스 딘이라고 하는데요. 아, <laughs> 네. 네, 여기 장미가 블랙입니다. 예쁘죠? 자, 요거는 십이만 원이라고 합니다. 네, 흰색 백자, 네, 흰색 바탕이에요. 오드리분 로고가 되어 있고, 자, 위에가 아주 멋스럽게 되어 있습니다. 롱분이죠. 자, 요거 십이만 원입니다. 자, 외경입니다. 외경은 십 나오고 있고요. 내경은 팔 센티미터예요. 자, 높이는 요거 십이 점 오입니다. 자, 이렇게 보시, 보실게요. 약간 독특한 거, 네, 좋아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십이만 원입니다. 네, 다음은 네, 네, 요거 생각납니다. 자, 이렇게 보실게요. 와. 자, 요거는 원래 가격 십육만 원인데요. 네, 십이만 원에 드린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네, 너무 멋있죠? 임금님의 모습이에요. 네, 어, 골, 이건 뭐죠? 용포를 입고 있고, 자, 여기 보실게요. 네, 위에 유리공예 기법이, 어, 푸른 계열이라서 아주 시원합니다. 자, 요거 십육만 원인데요. 십이만 원입니다. 외경이에요. 십이 나오고 있고요. 자, 내경은 네, 한 구 점 팔 정도 됩니다. 자, 높이는요, 어, 십이 점 이 정도 되네요. 네, 롱분 스타일입니다. 예쁘죠? 자, 요거 가격대 너무 좋아요. 십이만 원입니다. 네, 다음도 아주 예쁜, 네, 우리 전통미가 생각나는, 네, 그런 모습인데요. 자, 요거는요, 한 바퀴 먼저 돌려드릴게요. 여기는 약간 입체감 있게, 어, 노란색 점이 박혀 있어요. 자, 주황도 이렇고, 오드리 로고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굽다리 특이하게 되어 있죠. 자, 안에 보시면, 네, 가격 나와 있는데요. 자, 요거는 이십육만 원인데, 네, 이십만 원에 드린다고 합니다. 어우, 예쁘죠? 자, 요거는 네, 외경입니다. 외경 십이 나오고 있고요. 내경 십 센티미터입니다. 자, 높이는 십사 센티미터예요. 네, 무난하게 심을 수 있는 그런 사이즈라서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요거 이십만 원인데 너무 괜찮죠? 네, 다음은 꽃그림분. 네, 화면이 굉장히 화려하게 보이는데요. 네, 붉은색 톤이 양쪽에 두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굽다리 이렇게 조금 다르게 되어 있고요. 자, 요거는 십만 원대 하는 세점입니다. 장미꽃인 것 같아요. 자, 한 바퀴 돌려드릴게요. 자, 뒤에도 아주 멋스럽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가 정면이고요. 자, 가격은 십만 원이고요. 자, 외경입니다. 외경 요거 십이 점 오 나오고 있고요. 내경은 십일 센티미터 나오고 있습니다. 자, 높이는 십삼 센티미터예요. 자, 첫 번째 화분 가격 십만 원입니다. 네, 요거는 두 번째 화분, 네, 굽다리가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자, 한 바퀴, 네, 주황빛이네요. 뒤에는 약간의 블랙 계열과 같이 있습니다. 꽃 이름은 모르겠어요. 자, 오드리 로고가 들어가 있고요. 자, 여기가 정면이네요. 자, 요거 외경입니다. 입구가 넓게 되어 있어요. 네, 십사 나오고 있고요. 내경은 십이입니다. 자, 높이는 십이예요. 자, 요거 보실게요. 네, 가격 십만 원이에요. 자, 세 번째 요거는 붉은색 톤입니다. 네, 아주 화려하고, 네, 또 붉은색 좋아하시는 분은 아주 예뻐하실 것 같아요. 자, 굽다리 멋스럽게, 아우, 여기 색감이 너무 예쁘네요. 뒤에가, 자, 앞에, 네, 꽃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외경입니다. 외경은 요거 십삼 나오고 있고요. 내경은 십일입니다. 자, 높이는 십이예요. 자, 요렇게 세 점. 아, 꽃그림 분인데요. 자, 십만 원에 요거, 네, 만나보실 수 있어요. 네, 다음은 롱분 스타일의 꽃 그림분인데요. 요 화분이 약간 사이즈가 좀 큰 것 같습니다. 근데 가격대 지금 요거 통일하셨어요. 네, 십삼만 오천 원에 드린다고 합니다. 네, 요거는 약간의 득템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핑크 색감이에요. 자, 여기 첫 번째 블랙 바탕에 아주 화려한 꽃이, 네, 나풀나풀, 네, 요렇게 오드리 로고와 같이 있습니다. 예쁘죠? 자, 여기, 네, 배수, 배수구 굽다리 위에가 아주 입구가 넓습니다. 십삼만 오천 원이에요.
자, 요거 네, 외경만 재겠습니다. 외경 십삼 나오고 있고요. 자, 높이는 십사예요. 네, 요거 십삼만 오천 원입니다. 자, 두 번째 핑크 색감이 요거 사이즈가 좀 큰데 한 바퀴 돌려드릴게요. 자, 가격대 너무 좋습니다. 아주 고급스러운 뒷모습이고요. 자, 오드리 로고와 입구가 넓게 되어 있고요. 자, 요거는 네, 십사 점 오입니다. 네, 내경은 십삼이에요. 자, 높이는 십삼 점 오입니다. 자, 핑크 색감이 아주 예쁘고요. 네, 아주 꽃 그림이 멋있죠. 요거는, 요것도 십삼만 오천 원입니다. 사이즈 너무 좋죠. 자, 세 번째 화분이에요. 자, 사이즈 요거는 앞과 네, 비슷하네요. 첫 번째와. 자, 이렇게 한 바퀴 돌려드릴게요. 아우, 예뻐요. 자, 빈티지하기도 하고요. 자, 이렇게 보실게요. 자, 굽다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위에는 이런 식으로 그림이 살짝 들어가 있어요. 자, 가격대 너무 좋은데 개인적으로는 요 화분이 상당히 예쁘네요. 제 눈에는. 자, 요거는 네, 외경 십사 나오고 있고요. 내경도 재드릴까요? 내경은 네, 십일 점 오입니다. 자, 높이는 십삼 센티미터예요. 자, 요렇게 네, 새 아이 가격이 십삼만 오천 원입니다. 네, 다음은 정말 너무 예쁜 인물화입니다. 자, 요거 첫 번째 요거는 이십사만 오천 원이에요. 아우, 너무 예쁘죠? 백조인가요? 자, 이렇게 한 번씩 한 바퀴 돌려드릴게요. 오드리 로고가 있고요. 자, 이렇게 위에도 그림이 그려져가 있습니다. 약간 멋스러운 그런 느낌으로 되어 있고요. 자, 이십사만 오천 원입니다. 자, 외경이에요. 외경, 네, 십사, 내경, 네, 십이. 그리고 높이는 요거 십삼 점 오입니다. 자, 이십사만 오천 원이에요. 자세히 보니까 너무 멋스럽죠. 예쁘고. 자, 두 번째 화분이에요. 아주 화려한, 네, 아주, 네, 귀티 나는 여성분의 그림인데요. 아주 선명하고 예뻐요. 네, 이십팔만 오천 원입니다. 약간 묵직하게 되어 있고요. 자, 그림 보실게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굽다리도 잘 보시고요. 요거는 네, 이십팔만 오천 원입니다. 자, 외경이에요. 외경 요거 십삼 점 오 나오고 있고요. 내경 십, 어, 자, 다시. 네, 내경 십일 점 오입니다. 자, 높이는 네, 십육 점 오예요. 와, 예쁘죠? 자, 이렇게 보실게요. 네, 이십팔만 오천 원입니다. 다음은 네, 와우, 너무 예뻐요. 네, 묘하게 호기심이 가는, 어, 디테일입니다. 화관을 쓰고 있고요. 네, 사이즈 조금 크죠? 네, 가격은 동일합니다. 이십팔만 오천 원이고요. 자, 한 바퀴 돌려드릴게요. 자, 요렇게, 와, 멋있죠? 자, 요거 입구가 넓게 되어 있습니다. 외경이에요. 네, 십오 점 오입니다. 십오 점 오예요. 자, 높이는 십육 점 오예요. 자, 이렇게 가격이 이십팔만 오천 원씩입니다. 자, 요거는 이십사만 오천 원이에요.
네, 다음 두 점은 호랑이 분이고요. 너무 멋스럽고 예쁩니다. 자, 쓰기가 딱 좋은 사이즈라서 개인적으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요거는 새 그림입니다. 새가, 어, 세 마리가 있어요. 사이즈 큰 사이즈고 아주 고급스럽게 그림이 그려져가 있습니다. 자, 요거 두 아이부터 먼저 소개해 볼게요. 자, 요거는요 삼십팔만 원이고요. 요 아이는 삼십팔만 오천 원입니다. 와, 예쁘죠? 색감도 예쁘고 사이즈가 일단 너무 마음에 듭니다. 자, 첫 번째 화분부터 요거는 십육 나오고 있습니다. 외경이에요. 자, 내경은 십삼 점 오이고요. 자, 높이가 요거, 어, 십사 점, 어, 십오 센티미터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대나무 숲 사이에 호랑이 한 마리가 아주 네, 강렬한 눈빛을 네, 보내고 있네요. 멋있죠? 와, 그림도 너무 멋스러워서 정말 탐나는 화분이네요. 자, 위에도 이렇게 그림이 되어 있고요. 삼십팔만 원입니다. 와, 너무 예쁘죠? 네, 다음은 요거는 네, 두 번째 약간 묵직하게 되어 있고요. 파란색 바탕이 아주 네, 멋, 동화틱하면서 예쁜 것 같아요. 자, 십육 나오고 있습니다. 외경이에요. 자, 요거 십삼이에요. 내경 십육, 십삼이고요. 자, 높이는 요거 십육입니다. 아우, 예쁘네요. 자, 굽다리 세 개로 되어 있고요. 자, 한 바퀴 돌려드릴게요. 삼십팔만 오천 원입니다. 자, 시원하게 꽃그림 네, 두 개가 그려져가 있고요. 자, 호랑이가 약간 네, 비스듬하게 쳐다보고 있습니다. 삼십팔만 오천 원이에요. 자, 요거는 새 그림이 사이즈가 조금 크죠. 이 약간의 여러 가지 톤의 그림, 요 색감이 상당히 예쁜데요. 새 세 마리가 네, 나무 줄기에 아주 멋들어지게 앉아 있네요. 뒤에는 이런 모습입니다. 자, 여기도 그림이 그려져가 있어요. 굽다리에도 너무 예쁘죠. 자, 사십오만 원입니다. 자, 외경이에요. 어, 여기 잠깐만요. 네, 외경입니다. 십구 나오고 있고요. 내경은 십칠 점 오입니다. 자, 높이는 십팔 센티미터예요. 십팔 점 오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자, 여기 굽다리에도 그림이 살짝 그려져가 있는데, 네, 새 그림 너무 멋있죠. 네, 요거는 네, 사십오만 원입니다. 자, 사이즈가 아주 커요. 네, 다음 세 점은 네, 마지막 화분 세 개인데요. 네, 명화 그림 느낌이 나죠. 여기는 또, 어, 지젤, 이거 뭐야? 어, 너무 멋있죠? 요런 거, 네. 백조의 호수 같습니다. 두 그림이 이렇게 있고요. 롱분이고 요거는 짜-, 약간 짧은 분인데, 자, 요거부터 한번 볼게요. 사이즈 굉장히 큰 사이즈입니다. 육십팔만 원이에요. 자, 여기 한 바퀴 돌려드릴게요. 네, 자매, 아, 자매가 아니라 남매인가요? 누나와 동생 같기도 하고. 자, 이렇게 보실게요. 너무 멋있죠?
자, 요렇게요. 자, 굽다리 어, 배수구 시원합니다. 위에도 요렇게 되어 있고요. 자, 요거 사이즈 아주 큰 사이즈인데, 자, 요거 안 떨어지도록 딱 붙여 놓고요. 자, 육십팔만 원이에요. 자, 외경입니다. 외경은 네, 십팔이고요. 내경은 십칠이고요. 높이는 와, 이십일, 이십이, 한 이십삼쯤 되겠네요. 이십삼. 네, 이렇게 큰 사이즈입니다. 육십팔만 원이에요. 네, 다음 두 점은요. 요 아이가 네, 가격대 요거는 칠십팔만 원이고요. 자, 요거 한번 보실게요. 어, 요게 그림이 네, 찾았습니다. 자, 사십오만 원이에요. 자, 칠십팔만 원, 요거는 사십오만 원입니다. 자, 롱분부터 한번 보실게요. 롱분 이십 센티미터 나오고 있고요. 내경은 십팔입니다. 자, 높이는 네, 이십이 점 오인데요. 와, 찬찬히 한번 보실게요. 와, 이거 너무 발리하는 모습이 너무 아름답죠. 자, 이렇게 한 바퀴 돌려드릴게요. 뒤에는 어, 여러 가지 색감으로 되어 있고, 자, 여기서부터 네, 정말 네, 선이 아름다운 것 같습니다. 자, 굽다리 배수구, 네, 위에 입구가 넓게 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 칠십팔만 원입니다. 자, 큰 사이즈예요. 그리고 요거는 네, 사십오만 원, 약간 도톰하게 되어 있고요. 자, 십칠이고요. 내경은 네, 십오입니다. 자, 높이는 요거 십칠 점 오예요. 사십오만 원입니다. 아우, 아름답죠. 네, 정말 살아있는 사람이 움직이는 것 같아요. 자, 여러 가지 다채로운 색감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네, 굽다리는 이렇게 되어 있어요. 배수구. 네, 요거는 네, 약간 도톰하고 위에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와, 너무 멋스럽고 네, 장식을 해놔도 정말 멋진 어, 그런 장식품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미미 들어가 볼게요. 안녕히 계세요. 늘 사랑합니다.